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유튜버 부동산 참치입니다. 오늘은 소사벌 푸르지오 미분양 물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요즘 시국이 시국인 만큼 많은 분들이 부동산의 향후 전망에 대해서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, 그 와중에 이제 소사벌 푸르지오라는 아파트가 미분양 물건, 즉 회사 보유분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요즘 평택에서 보면 해링턴도 그랬고 지금 소사벌 푸르지오도 그렇고 굿모닝 맘시티도 그렇고 회사 보유분이라는 이 미분양 물건을 빠르게 소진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중에 해링턴 플레이스는 미분양 물건이 상당 부분 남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1차분이 대부분 소진이 되고 2차분, 3차분 이제 꾸준히 나올 계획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소사벌 푸르지오, 그리고 그 입지, 그리고 들어가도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보실 것은 예전 소사벌 푸르지오 분양 안내서라는 겁니다. 보시면은 여기 이제 분양 안내서 해가지고 평당 분양가부터 해가지고 이제 쭉 나와 있는 거거든요. 발코니 확장비는 별도 해서 여기는 전부 다 34평짜리 아파트로 구성이 돼 있고 A타입, A1, 그리고 B타입, B1, C타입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그리고 1층 같은 경우에는 2억 9,900, 그리고 5층이 이제 기준층인데 기준층이 3억 2,500만 원으로 형성이 돼 있던 거죠. 당초에 이 아파트가 566세대로 분양을 하고 했을 때 실적이 너무 좋지가 않았습니다. 절반도 분양이 안 됐고 심지어는 굉장히 많은 물건이 미분양으로 남아 있었거든요. 이 아파트가 입주를 시작한 게 지금 2년 차인데 2년 동안에 그 물건이 해소가 안 됐던 거예요. 그리고 이거를 분양했을 당시에 굉장히 평택이 공급 과잉이다 라는 그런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했던 때라 시기도 사실 잘못 골랐을 때였습니다. 그리고 위치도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위치도 이 브랜드 아파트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힘을 못 쓰는 그런 이유가 또 있는데, 위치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해 드리면 단점은 한 3가지 정도고 장점은 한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. 먼저 단점을 말씀드리면 아파트 위치가 썩 그렇게 매력 있는 곳이 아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아파트 위치 주변에 뭔가 이 아파트를 부각시킬 수 있는 이런 요소가 거의 없다.
그리고 세 번째로는 브랜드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주변의 아파트들을 둘러보면은 브랜드 아파트가 전부 희석되는 게 있다. 요 정도가 이제 단점인데 좀 두루뭉실하죠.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. 그리고 장점은 이 아파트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것이 이제 산책로입니다. 산책로. 통복천을 끼고 있다라는 그 산책로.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이 소사벌이나 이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에 비해서 저렴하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세가는 굉장히 높게 형성이 돼 있다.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럼 계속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분양가는 잘 살펴보셨고요. 뭐 예전 공급 안내서는 여러분들께 이제 참고하려고 이제 보여드린 거예요. 이게 이제 중앙에 있는 이런 그 분수대고, 나머지들은 뭐 다 일반 아파트들하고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. 뭐 밑에 이제 이런 시설들 운영이 되는지는 모르겠네요. 예, 요게 이제 중앙 뭐 아쿠아 뭐 돼 있고, 예, 요런 식으로 이제 조성이 돼 있는 거예요. 단지 자체는. 단지 자체는 여느 아파트들하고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. 그냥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한 2년 정도 돼 있으니까 나무 식생이나 뭐 심어놨던 잔디나 뭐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정돈이 됐겠죠. 근데도 왜 이게 2년 동안 미분양이 해소가 안 됐느냐. 예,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계속 설명하겠습니다. 동 배치는 대충 이렇습니다. 뭐 101동에 어떤 타입들이 들어가 있고 뭐 이런 것들. 예. 그리고 타입의 평형도는 대체로 무난해요. 예, 포베이 판상형입니다. 전부 다 이제 확장이 다 돼 있는 거고, 미분양 물건은 당연히 다 확장이 돼 있습니다. 추가적인 옵션을 못 넣을 뿐인 거죠. 예, 보게 되면은 이제 다 포베이 판상형에 뭐 주방이 어떻게 돼 있고 뭐 요런 겁니다. 발코니 위치나 뭐 드레스룸 뭐 이런 것들. 실제로 가서 보게 되더라도 뭐 자재나 뭐 이런 것들은 좀 차이가 날 수 있지만 이 포베이 구조 자체는 뭐 어느 집을 가든 다 비슷합니다. 예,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뭔가 이렇게 뭐 트집 잡고 이럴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. 예, 그냥 무난합니다. 근데 왜 이 아파트가 미분양이 남아있던 것이냐, 더군다나 푸르지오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요 사이트는 이제 호갱노노라는 사이트거든요. 아파트를 보실 때 이제 많이들 보시죠. 예, 566세대 여기 이제 소사벌 푸르지오가 여기 있고, 19년도 3월에 입주를 시작했으니까 이제 2년 차가 된 거고, 평형은 다 34평만 있고 매매 분양가는 3억 2,500만 원, 그리고 전세가 먼저 돼 있으니까 보면 전세는 2억에서 2억 1천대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예.
전세 가격은 괜찮은 거예요. 매매가에 비해서 전세가율이 꽤 높은 거거든요. 전세는 잘 나가는 편인 거죠. 그리고 기존에 이제 미분양이나 회사 보유분이 전월세 시장에 풀리지 않았던 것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아무래도 물건이 굉장히 적었던 겁니다. 566세대 중에 전체 입주한 게 한 50% 조금 넘었었거든요. 50% 조금 넘었다는 건 한 300세대 정도 입주를 해 있으니까 실거주를 하시고 나머지 물건이 이제 전월세로 나왔으니까 전월세 물건이 사실 거의 없었죠. 더군다나 이제 그 입지를 설명드리면 이 주변에 여기 보시면 이제 뜨레주 아파트, 뭐 소사벌 LH 아파트, LH 리더스, 그리고 밑에도 이제 휴먼시아 등등, 여기 뭐 배꽃마을도 그렇고 이 아파트를 주변에 두고 있는 아파트들이 전부 임대 아파트입니다. 여기도 다 임대 아파트, 임대 아파트, 그리고 여기도 다 임대 쪽으로 이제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서재자인데 아파트 연식이 좀 돼 있고, 위치를 계속 보면은 차라리 이 비전중학교 쪽이 초등학교가 있었더라면 조금 더 나았을 텐데, 초등학교는 이 밑에 있는 자란초등학교까지 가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은 이 큰 길을 두 번을 건너고 또 이 물길도 조금 한번 건너가야 되는 이런 부담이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한테는 우선 배제되는 위치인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가 일단은 수요층을 하나 잃은 거죠. 그 다음 보실 거는 이제 이 아파트 옆쪽이 이게 이제 통복천 수변이거든요. 이 통복천은 계절마다 꽃이 바뀌면서 굉장히 잘 꾸며져 있습니다. 사람들도 많이 이제 산책도 하고 많이 이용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 통복천을 이용해서 이 그 또 소사벌 수변길을 따라서 이 배다리 공원이라는 이 큰 공원이랑도 이제 맞닿아 있거든요. 공원 산책로를 걸어서 배다리 공원을 한 바퀴 돌고 내 집까지 다시 돌아왔을 때 뭐 운동 효과도 있고 뭔가 좀 기분 전환도 될 수 있는 그 정도 거리입니다. 걸어서 나가고 뭔가 이용하고 할 때. 그리고 여기는 주 상업지가 이 그 소사벌 상업지인데 이쪽에 이제 주 상업지가 있는 이 소사벌 메인 상업지하고 이 길가에 따라서 있는 이 그 부수적인 이 상업지, 이곳에는 이제 학원들이 이제 중심적으로 모여 있습니다. 그래서 중고등학생들이 이제 학원을 다니고 할 때는 조금 더 유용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하지만 그 주변에 뭐 딱히 뭐 더 내세워서 여기를 장점으로 부각시킬 수 있는 부분이 없는 거죠. 더군다나 이렇게 LH들로 이렇게 디귿자 형식으로 갇혀 있는 것도 이게 완전히 막힌 거거든요. 이렇게 다른 아파트들하고 같이 이제 혼재돼 있고 섞여 있으면 좋은데 LH들이 이렇게 다 막아놓은 상태에 가운데에 딱 있는 거라 조금 선호도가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게 좀 있습니다. 뭐 이런 격차를 제가 얘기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약간 최종적으로 가실 때 그런 것까지도 고려를 하시더라고요.
계속해서 보게 되면은 여기는 분양가 3억 2,500이었고 전세는 2억 1천에 됩니다. 그리고 매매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실거래된 게 별로 없어요. 예, 여기는 워낙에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거래가 잘 안 됩니다. 그리고 일부 이 미분양을 해소하기 위해서 뭐 어떤 걸 했는지 몰라도 갑자기 매매가가 뛰게끔 조정해 놓은 것도 있었거든요. 근데 그런 거를 떠나서 거래 자체가 잘 안 됐던 지역이에요. 여기는 제일 싼 집이 1억 1,200, 뭐 이거는 이제 저층 부분, 예, 그리고 제일 비싼 집이 3억 4,500만 원, 예, 싼 집이 3억 1,200만 원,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거거든요. 3억 1,200만 원, 예, 저층이겠죠. 예, 3억 2천도 저층. 요런 게 이제 최근에 미분양을, 그러니까 회사 보유본을 내보내면서 이제 요런 매물들이 이제 뜨고 있는 건데, 주변에 이런 시세로 형성돼 있는 게 이제 이쪽에 있는 중흥과, 예, 반도, 예, 이런 데 쪽이 이제 비슷한 시세가 형성돼 있거든요. 그리고 멀리 백년가약 이런 데입니다. 그리고 우미린하고 호반 정도는 이제 금액대가 같은 평형인데도 몇 천만 원이 차이가 나요. 우미 센트럴파크 같은 경우에는 이화 초등학교를 품고 있고, 여기 호반은 간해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거. 정말 이 길 건너 옆에 단지하고는 그거 하나 차이인데도 많이 차이가 납니다. 물론 구조라든가 뭐 아파트 선호도라든가 이런 것도 차지하고 있겠지만 가장 큰 차이는 초등학교를 길을 건너냐 안 건너냐 그 차이만으로 아파트 시세가 몇 천만 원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소사벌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 지금 외지에서 많은 분들, 그리고 평택에서 이제 이 금액대로 어느 정도 된 아파트를 찾기가 힘드니까 여기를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들어가서 나쁠 건 없지만 좋을 것도 별로 없다는 게 문제인 거죠. 예. 여기가 이제 들어가서 위치적으로는 나쁠 게 없어요. 위치적으로는 나쁠 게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썩 좋은 위치는 아니라는 겁니다. 그게 문제인 거죠. 아싸리 위치가 뭐 좋은 위치에 있거나 아니면은 뭐 위치가 조금 좋은데 브랜드가 떨어지거나 이래도 사실 부동산은 위치가 중요한 거거든요. 우리는 죽어서까지도 위치를 따지는데 몇 자리나 뭐 이런 거, 살아있을 때도 정말 그 살고 있는 위치를 굉장히 중시하는 게 바로 부동산입니다. 여기가 그래서 어떤 장점이 가장 크고 만약 그 장점이 컸다면 사람들이 많이 유입이 돼가지고 미분양이 없었겠죠. 미분양이 남았다라는 그 이유만으로 여기가 어떠냐 이렇게 한다면 이 전반적인 평택의 부동산이 모두 다 좋아졌을 때, 모두 다 좋아지고 했을 때 올라가는 거예요, 가격이. 근데 전반적으로 부동산 시세라든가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 하면은 이런 아파트들은 거래가 더 안 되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조정을 받겠죠. 그래서 나중에 오르고 먼저 떨어지고 이런 게 이제 형성이 될 수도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제 선호를 안 했던 겁니다. 근데 그냥 단순히 여기를 전세를 놓거나 월세를 놓기 위한 이런 투자 개념으로 본다면 전월세는 잘 나가는 편입니다. 왜냐하면 내가 이 집을 사는 건 부담스러운데 내가 거기를 거주하려고 하는 위치적으로는 나쁘지 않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전월세는 잘 빠지는데 시세 차익을 노리기는 좀 힘들다. 그래서 지금 미분양 나와 있는 매물들도 중간층이나 이런 데는 대부분 다 빠지고 저층만 남아 있는 걸로 알거든요. 저층은 특수 목적, 그러니까는 뭐 공부방이나 가정 어린이집이나 또 뭐 아이들이 좀 여럿이 있는 이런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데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아이가 있으니까 주변의 교육 환경이나 학교 같은 걸 많이 따지시게 되죠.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수요층을 놓쳐가지고 저층 부분이 많이 나가질 못했던 겁니다. 그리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이제 또 이 소사벌 푸르지오를 많이 눈여겨보셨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산책로를 따라서 시장까지도 좀 걸어갈 수 있어요. 뭐 많이 좀 무리를 하셔야겠지만 천천히 걸어가면은 평택 통복시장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여기 이제 좀 마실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렇게 산책하기도 나쁘지 않고 그런 장점을 뺀 나머지도 이제 이쪽에 보면은 이제 여기 또 생활권이 있거든요. 이 생활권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웬만한 게 다 있거든요. 그런 거를 누리기 위해서 뭔가 뭐 좀 거주를 하는 거는 나쁘지 않은데 투자 개념이라든가 나중에 시세 차익 개념으로 본다면 좀 큰 매력을 찾기가 어렵다, 이런 거죠. 아무래도 투자하시는 분들은 시세 차익이 큰 거를 원하시고, 그리고 실거주하면서 내가 뭔가를 좀 같은 시간을 들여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뭐 3억인데 같은 3억을 들여가지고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많은 쪽으로 사람들의 심리가 옮기는 건 당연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 주변에 차라리 푸르지오가 있고 다 푸르지오 푸르지오 그리고 뭐 다른 것 아파트들이 다 있고 이랬으면 더 단지가 잘 활성화될 수도 있었는데 그런 부분도 조금 아쉽고, 그리고 위치도 너무 베스트는 아닌데 나쁘진 않다라는 거. 그래서 모든 아파트나 부동산은 베스트 위치에 있는 것들을 선호한다. 이런 것도 좀 아쉽고, 여러모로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서 미분양이 많이 남았고 해소가 잘 안 됐다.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반영을 되고 있어가지고 평택이 전반적으로 끌어오를 때 같이 한번 뒤따라서 올라갈 수는 있어도 얘가 주도해서 뭔가를 할 수는 없다. 이런 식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여러분들은 제가 지금 이렇게 떠들고 있는 거를 그냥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요 사이트를 하나 더 보여드릴 건데요. 이 부동산 랭킹 부킹이라는 사이트인데 제가 이제 가끔 보는 겁니다. 보면은 이제 랭킹이라고 클릭해서 보게 되면 전국 뭐 미분양률이라든가, 경기가 지금 3634호가 남아 있다. 그리고 그 중에 구별로 보게 되면은 이제 평택시가 732호만 남은 거예요. 그래서 전월 대비 2% 그리고 전년 대비 12% 감소했다. 미분양이 지금 감소하고 있는 게 지금 평택시인 겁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. 732호면은 얼마 안 남은 거예요. 제가 딱 봤을 때 지금 해링턴 코트, 지웰 테라스, 그리고 해링턴 플레이스, 소사벌 푸르지오, 굿모닝 맘시티 요 한 5가지 정도가 한 732세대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아파트들을 뺀 나머지 뭐 고덕은 미분양이 이제 없고 나머지 지역들 뭐 지제역 주변은 당연하고요. 뭐 미분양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런 일부 특수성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들을 빼고서요. 그리고 이 사이트를 보게 되면 여기 전세가율도 나오거든요. 예, 전세가율을 보게 되면 경기 평택시를 보면 동별로 전세가율이 얼마인지가 나와요. 예, 여기 신장동이 전세가율이 뭐 89%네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. 소사벌이 83%네. 예, 이런 식으로 전세가율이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다. 고덕은 아직도 이렇게 60%대로 전세가율이 높지가 않죠. 예, 근데 요게 이제 대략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뭐 신장동도 들어가서 보면은 이제 어떤 아파트만 이렇게 표본으로 나오거든요. 소사동 보게 되면은 소사동도 이렇게 그 1등, 1위만 이렇게 나옵니다. 소사벌 SK뷰가 83%의 전세가율. 이 사이트를 보면은 이제 어떤 거를 해볼 수 있냐면 갭 투자나 갭 투기를 하시는 분들이 이 사이트를 좀 보시거든요. 여기에서 이제 순위를 쭉 뽑아가지고 몇 프로 이상 되는 아파트들을 실제로 가서 보기도 하고 해가지고 이제 그 아파트를 매수하는 이런 방법을 쓰시죠. 그래서 오늘은 요 부킹이라는 이 사이트 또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평택 소사벌 푸르지오에 대해서 그리고 그 회사 보유분, 정리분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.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실제 거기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 조금 기분이 나쁘셨다면은 사죄의 말씀 먼저 드리고, 거기를 앞으로 투자하실 분들도 제 말이 100% 뭐 이렇게 신빙성이 있거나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영상을 보시고 아, 이 아파트는 뭐 어떻다 이런 판단을 내리고 뭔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. 특정 아파트들을 뭐 좋게 설명을 해달라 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고 그런 그 제안이 들어오는데 저는 가급적이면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일일이 다 말씀 못 드리고 영상 제작 못 하고 있는 거 그 부분도 다시 한번 사죄드립니다.
이런 그 소사벌 푸르지오의 뭐 투자라든가 뭔가 거주라든가 했을 때 사람은 제각기 원하는 바가 틀리고 그리고 또 제각기 추구하는 바가 틀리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게 다 맞고 뭐 틀리고 이런 건 아니고 단순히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